얼음골 사과로 유명한 밀양의 사과 농가들이 이상기후로 인해 사과가 나무에 달리는 착과율이 크게 떨어지면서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.
사과뿐만 아니라 마늘과 양파, 단감 등 올해 주요 농작물들의 작황이 좋지 않아 농가의 한숨이 커지고 있습니다. 박명선 기자가 보도합니다.
얼음골 사과로 유명한 경남 밀양 산내면의 한 사과 농장입니다. 원래 이맘때면 나무 한 그루에 150개 정도의 사과가 열려야 하지만 올해는 20, 30개 정도밖에 보이지 않습니다.
꽃눈들이 전부 잎눈으로 다 바뀌어 버려가지고 이렇게 되면 내년에도 또 사과가 또 올라갔지 없거든요. 내년에 또 꽃을 피워도 또 기온이 떨어지면 또 여기 또 착과율이 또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게 제일 걱정입니다.
사과 꽃 수정 시기인 지난 4월부터 지난달까지 비가 자주 내리는 등의 이상기후로 열매가 됐어야 할 꽃들이 까맣게 말라버렸습니다.
농가들이 어려움이 있는 게 전년도에 또 실현 걷고 원래 또 실현 걷고 빈대해가지고 이래 하다가 그 다음에 자꾸 어려워지니까 그 어려움이 이중고 삼중고를 겪고 있다.
이상기후로 인한 농작물 피해가 계속 잇따르면서 농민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사과뿐 아니라 수확철을 맞은 양파, 마늘 농가도 일조량 부족 등으로 생산량 감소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. 또 지난해 지역 단감 농가에 큰 피해를 준 탄저병도 지난달 창원 북면 등에서 나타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올해 잦은 강우와 봄철 고온으로 평년보다 한 달이나 빨리 발생했습니다. 앞으로 이상 기후에 따른 생육장애가 더욱 잦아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특단의 대책 마련이 시급해졌습니다.
만약에 이 일이 내년까지도 이어질 가능성이 많은데 그렇게 된다면 앞으로 지속 가능한 얼음골 사과 영농이 힘들지 않느냐. 그래서 적극적인 어떤 그 대책이 필요하다.
농산물 작황 부진에 농민들은 농민들대로, 비싸진 채소류와 과일값에 소비자들은 소비자대로 한숨 짓고 있습니다. KNN 박명선입니다.